네, 모스 토피어리 만들기 해볼게요. 이 안에 들어있을 때 양이랑 열었을 때 압축되는 게 풀리면 양이 되게 많거든요. 그거 감안하셔서 작업. 이걸 다 쓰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이 조금 이 내추럴 색은 마지막에 여기 바닥을 꾸며줄 거예요. 그리고 나무 가지, 그리고 우드 볼, 스티로폼 볼, 그리고 유핀이 좀 많이 필요해요. 그리고 목공풀, 그리고 글루건이 있으면 됩니다. 저희는 리본 있어야 되는데 리본 대신 저는 이거 대체할 거예요. 패키지 안에는 리본이 들어있을 거예요. 그리고 피규어를 선택하신 분들은 피규어가 이제 하실 수 있게 마지막에 제가 양면 테이프 붙여놨는데 그렇게 고정하셔도 되고 글루건으로 사용해서 고정하셔도 됩니다. 제일 먼저 하실 건 먼저 이 우드 나무 가지를 이 스티로폼 볼에 고정을 해주실 건데요. 잘 고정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돌리셔가지고 들어갈 수 있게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너무 깊게 들어가지 않아도 되고요. 한 반 정도는 들어갈 수 있게 고정해 주시고 글루건으로 먼저 싸주세요. 고정할 수 있게 싸주시고 조금 고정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여기 아래 부분을 제가 정리해드렸거든요. 꽂을 수 있게 구멍에. 혹시 구멍보다 얘가 크다면 조금 가위나 칼로 좀 깎아주셔도 돼요. 근데 제가 깎아서 넣어드렸거든요. 가위보다는 칼을 조금 연필 깎듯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서 꽂을 수 있게, 고정할 수 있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지금은 고정하지 않고 먼저 모두 채운 다음에 고정을 할게요. 이 정도 됐다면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보면 모스에 좀 제가 정리해서 보내드렸는데 보면 그래도 거뭇거뭇한 부분이 있어요. 이거는 스칸디아 모스는 자연 친화적으로 색을 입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생겨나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 <laughs> 아직 안 굳었네요. 이 상태에서 보시면 그래도 보면 내가 조금 더 깨끗하게 보이는 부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조금 정리해 주세요. 전부 다는 아니고 조금. 마지막에 이런 부분으로 그 울퉁불퉁한 부분도 정리해 줄 거거든요. 조금만 남겨놓을게요. 그런 부분들은 한쪽에 네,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뭉탱이로 있는 모스를 잡으셔서 여기 위에다 고정을 해줄 건데요. 항상 목공풀을 사용할 때는 비닐에 좀 싸서 찍어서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저희가 유핀을 고정할 때는 항상 목공풀을 써주셔야 돼요. 그럼 안 그러면 고정이 안 되거든요. 자, 이렇게 아래에서부터 가도 되고요. 그건 상관이 없어요. 항상 유핀을 끝을 이렇게 찍어서 고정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또 유핀에 목공풀 붙여서 그 위에 고정해 주시고 또 어느 정도 됐다 싶으시면 다른 또 가지고 오셔서 이런 부분들에 이렇게 글루건으로 싸서 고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글루건으로 싸서 고정 하면 조금 더 형태가 금방 잡히는 것 같죠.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는 싸서 이제 여기 지금부터는 좀 예쁜 부분을 위주로 사용해주세요. 봉긋봉긋한 부분이나 좀 깨끗한 부분을 위에 보이게 글루건 싸주시고 먼저 싸놓고 그 위를 이렇게 올려서 손 뜨거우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저는 막 손이 그냥 이제 늘 이렇게 하다 보니 <laughs> 익숙하지만 조심조심 해주세요. 이렇게 자 형태의 예쁜 부분을 먼저 제일 위에 보이는 부분은 해주시면 형태가 조금 더 예쁘게 정리가 됩니다. 아까 지금 처음과 보면 조금 차이가 보이시죠? 최대한 마지막 부분에는 여기서 이제 예쁜 부분들을 먼저 사용해주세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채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이 모스가 색깔이 막 기본적으로 보면 다르거든요. 부분마다. 그래서 좀 다른 색이 섞이는 게 더 자연스럽게 저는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사용하셔도 되는데 나는 싫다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색깔 비슷하게 그런 부분 찾으셔가지고 메꿔주시면 더 이제 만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골고루 그냥 형태를 동그랗게 만든다고 생각하시고 계속 만들어주시면 돼요. 글루건 먼저 싸놓고 모스를 올려주세요. 모스는 이제 색을 입힌 거기 때문에, 모스에다 색을 입힌 거기 때문에 손에 이제 색이 묻어날 수 있어요. 그리고는 씻으면 다 금방 지워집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인체에 무해한 색소로 색을 입힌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어느 정도 지금 이제 고정을 했거든요. 그러고 나면 가위로 우리 손질하듯이 이렇게 동그란 형태로 정리를 해주시면, 가위를 쓰실 때는 이렇게 살짝 비스듬하게 사용해주세요. 그러면 조금 더 손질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네. 어느 정도의 저는 형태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남을 수 있는, 남는데 이거는 따로 저기 화분에 주셔도 되고 일단 이쪽에 모아놓겠습니다. 지저분해 잘린 거는 다시 사용하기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한쪽에 모아놓으시고 이제 이렇게 고정을 해줄 거거든요. 고정을 먼저 글루건을 여기다가 구멍 뚫린 부분에 글루건을 쏴주세요. 그래서 꼭 눌러서 고정을 해주시고 주변은 내추럴로 저는 채울 거거든요. 이때 지금 피규어 선택하신 분들, 피규어를 이제 고정하실 분들은 피규어를 고정할 거 생각하시고 모스를 붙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먼저 피규어를 고정해놓고 나머지 부분에 모스로 채워주셔도 되고요. 선택하시면 돼요. 피규어를 먼저 해도 되고 아니면 피규어를 나중에 하셔도 상관없어요. 어느 정도 이제 고정이 되었어요. 그러고 나면 이제 다 됐다 싶으시면 리본을 묶어주세요.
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